안녕하세요, Sophia입니다. 오늘은 Sophia가 미니 충전 선풍기를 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바로 짜잔! 두 번째 영상을 찍는 날인데요. 오늘은 이 개봉기 말고도 또 다른 따끈따끈한 소식이 하나 있어요. 바로 오늘은 특별한 손님과 함께 한다는 거죠. 그래서 손님과 함께 자기소개부터 시작하고 한번 왜 이걸 쓰, 이 영상을 찍게 됐는지 한번 들어보고 나서 개봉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손님을 만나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제 손님의 이름과 자기소개 그리고 왜 이 영상을 찍-, 같이 찍게 됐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루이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Sophia님과 함께 미니 충전 선풍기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왜 Sophia님과 함께 하게 됐냐면, 제가 오늘 문구점에 가서 미니 충전 선풍기를 샀거든요. 근데 Sophia님도 샀다고 들어서 어, 개봉기를 어, 찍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개봉기를 같이 혹시 찍을 수 있냐 물어봤더니 Sophia님이 허락을 해주셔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그럼 잘 들었고요. 이제부터 개봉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루이스님 거, 소피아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색깔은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블루가 좋아서 블루를 샀는데요.
네, 지금 brown, blue, yellow 컬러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Sophia님 것은
저는 토끼가, 어, 토끼 하면 핑크색이잖아요. 그래서 핑크, yellow, blue 색상이 있는 중에 핑크 색상을 사서 이 토끼 모양을 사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핑크, yellow, blue가 색. 네, 뒤에 부분은 뭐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와 있다는 거고요.
이렇게. 네, 여기서는 Princess Rabbit, 공, 토끼 공주라고 돼 있군요.
이거는 small bear, 작은 곰이라 돼 있네요.
네, 그럼 이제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여기에 보시면 지금 이걸 일 차적으로 뺀 다음에 이걸 이 차적으로 빼시면 손쉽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빼주세요. 그 다음에 박스는 잠깐 옆에다 둘게요.
그러면 먼저 이렇게 설명서가 있습니다. 설명.
이 상태로 그 이 상태로 그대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설명서가 먼저 있고, 뭐 한국어도 나, 여기가 한국어 표지고요. 이 뒷표지는 영어로 돼 있습니다. 뭐 그래서 여기 제품 해가지고 뭐 스위, 스위치, 뭐 충, 뭐 키는 거, 뭐 충전 속도 같은 휴대용 충전기, 미니 선풍기 사용 설명서가 나타내 있습니다.
네, 이 제품을 사용할 시에는 완전히 충전한 후 사용해 주시고요. 권유하는 충전 전압은 에스브이 일 에이이고 충전 시간은 약 세네 시간입니다. 충전불이 꺼지면 충전 완료를 뜻합니다. 스위치 제일 윗부분에 설치하면 전원이 꺼진 상태이고 중간 부분에 설치하면 일 단계 저속풍을 의미하고 제일 윗부분에 설치하면 이 단계 고속풍을 의미합니다. 저속풍 상태에서는 사용시간은 약 세 시간이고 고속풍 상태에서 사용시간은 약 두 시간입니다. 자, 제품 이미지를 보시면 지금 여기가 스위치라고 나오고 여기가 충전구, 그리고 내추럴 뭐 실리콘 이런 강력한 모터 그런 게 나오는데요. 이 설명서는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목걸이요.
왜냐하면 이걸로 직접 보면 됩니다.
이 목걸이와 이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소피아님 건 핑크색, 저 거는 파란색인데 충전기 색은 똑같이 파란색입니다.
웬 흰, 흰색입니다.
왜, 왜 저 것은 파란색, 소피아님 것은 핑크색이냐? 저 선풍기는 파란색의 색상을 선택했으니까 파란색이 오고요. 소피아님 것은 핑크색을 선택을 해서 핑크색 줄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거를 본격적으로 개봉해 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거는 이렇게 지금 실리콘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 사이로 이거를 넣는 것 같은데 한번 제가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이 충전기가 들어있는 건 어디에 충전을 하냐? 그 바로 여기가 키는 곳이거든요. 그 반대쪽에 보시면 이렇게 휴대폰, 스마트폰, 휴대폰 꽂는 데처럼 이렇게 딱 돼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 스마트폰 충전기처럼 똑같이 이걸 딱 꽂고, 그 다음에 이 유에스비까지 나와서 뭐 젠트를 뭐 끼던지 아니면 유에스비에 넣어서 하던지 해서 충전을 하면 됩니다.
근데 루이스님 것처럼 곰돌이는 여기에 달려있어서 이게 앞으로 끼기 쉬울지도 모르는데 저, 소피아님 저 거는 어, 끼기 좀 약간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굳이 앞으로 끼려고 하, 하지 않아도 되지만 이렇게 앞으로 딱 꼈거든요. 근데 만약 안 껴지면 반대로 껴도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 처음에 얇은 실 있잖아요. 그리고 요 마지막 거를 요 얇은 실 안에 잘 끝까지 넣어주면 지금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도 이것만 잡아도 이게 안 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어, 이거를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쪽이 왼쪽이죠? 왼쪽이 음, 이렇게 보면 이게 왼쪽이잖아요. 근데 어, 이게 음, 여러분들이 봤을 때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이쪽 부분 오른쪽이죠. 그럼 이쪽에 지금 이 유에스비 꼽는 게 있고요. 충전 키트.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이 단계, 일 단계 off가 돼 있어요. 그럼 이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아예 작동 안 하고요. 이렇게 하면 저속풍, 이렇게 하면 강속풍, 고속풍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작동합니다. 그럼 한번 제가 작동시켜 볼까요? 자, 먼저 이 끈을 잡고 일 단계로 하겠습니다. 아, 이 끈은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으니까 이 비닐봉지를 그냥 이 정도 벌어지는데 각 고속풍으로 해볼게요. 이게 한 번에 딱 벌어집니다. 네, 강속풍과 아니 고속풍과 저속풍의 차이가 그거고요. 네, 근데 생각보다 이게 바람이 세요. 그리고 이게 음, 그냥 한 손에 딱 집혀져가지고 어디 휴대용으로 사용하기 편하고요. 그냥 이렇게 목에 걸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가 더우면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곰돌이가 모양이 좀 싫다면 이걸 빼서 뭐 안 끼든지 아니면 이 빼서 다른 뭐 이런 것처럼 이런 걸로 뭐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네, 이렇게 실리콘 틀이 있습니다. 네, 루이스님 아까 하시던 말씀 계속해 주시죠. 루이스님 걸 한번 보죠. 여기 위에 모양이 곰돌이 모양이죠? 여기가 근데 생각보다 부드러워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거는 이쪽 부분이 실리콘으로 같이 이렇게 깔맞춤이 돼 있거든요. 이게 다 삼 세트예요. 그래가지고 손이 그냥 부드럽게 잘 잡혀요.
네, 그래서 이걸 지금 잠시 제가 샤오미 배터리를 들고 와서 이 현장에서 한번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샤오미 배터리를 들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저 이 유에스비를 이, 이 빵끈 같은 걸 풀어서 이렇게 딱 뭐 스마트폰 충전기랑 거의 비슷, 아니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 유에스비를 장착하시고
요 조그만 부분을 여기다가 꽂는 건 어디요?
이것을
꽂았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딱 꽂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계속 진행하도록 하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여기 빨간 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나서 요 빨간불이 들어오죠. 그럼 이건 충전이 안 됐다는 의미입니다.
예, 충전이 아직 백 퍼센트 와, 완전히 안 됐다는 겁니다.
원래 처음에는, 원래 처음에는 이게 다 충전돼 있어가지고 파는데, 어, 이게 아까 키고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충전이 아직 다 안 된 걸로 뜨고요.
그래서 이게 어, 그래서 이 불빛이 사라지면 충전이 완료된 겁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이걸 소개를 하고 마치도록 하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어, 인형 이벤트 처음에 열었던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그거는 제가, 음, 제가 될 수 있으면 그 택배비를 부담하고요. 네, 그 신청 분, 하시는 분들이 열다섯 명 이상 되시면 이벤트를 무사히 진행하도록 하고요. 안 그러면 이번 이벤트는 그냥 실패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거기서 자세한 거는 그거 일 회차에 들어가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이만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 올리는 소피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루이스님도 hi라고 말씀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